안녕하십니까, 캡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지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00원짜리입니다. 1975년 8월 14일 날 최초로 발행됐던 대한민국의 지폐입니다. 2007년 1월 22일에 현재의 지폐가 바뀌어 발행되고 있습니다. 가로 136에 세로 68cm 재질은 목화섬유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지폐 앞면에는 조선 중기의 문신학자인 이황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으며 매화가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조선시대 화가인 정선이 그린 계상정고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황은 어릴 때부터 남다르게 총명하였다고 합니다. 12살 때 논어를 익히고 학문 수준이 높았으며 비교적 늦은 나이에 34살에 과거시험을 합격하게 됩니다. 이후 40년간 관직에 머물면서 조선의 임금을 11대부터 14대 임금을 섬기고 교육자로서 300명 정도의 제자를 양성했습니다. 조선시대 문신이자 학자로서 조선 성리학을 체계하였을 뿐 아니라 주자의 이론을 더욱 발전시켜 동방의 주자라는 칭송을 받은 조선의 대학자입니다. 다음은 5,000원짜리 지폐입니다. 1972년 7월 1일 한국은행에서 최초 발행합니다. 크기는 140에 68cm 정도로 목화 섬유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5,000원짜리 지폐 앞면은 조선의 문인, 성리학자 이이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으며 오죽헌 몽룡실과 대나무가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조선시대의 문인 화가이자 이이의 어머니이기도 한 신사임당이 그린 초충도, 수박과 맨드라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이는 일찍부터 어머니에게 학문을 배웠는데 3살 때 글을 깨울칠 정도로 매우 총명했다고 합니다.
13살에 진사 초시에서 장원으로 합격했습니다. 이후 9번이나 장원으로 급제하면서 구도 장원공이라고 불리기도 했답니다. 이이는 명종과 선조의 임금으로 섬기면서 두터운 신임을 받았고 잘못된 정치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상소를 올려 바로잡기도 하였습니다. 백성의 구제에도 관심을 기울여 대동법을 시행을 건의했고 백성을 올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 향약 규범을 만들어 실천을 강조하고 실질적인 개혁을 힘쓰며 나랏일을 했습니다. 10,000원짜리 지폐입니다. 1973년 6월 12일 가로 148에 68cm의 목화 섬유의 재질로 만들어집니다. 현재 통용하고 있는 조선의 10,000원짜리 지폐 앞면은 조선의 제4대 국왕인 세종대왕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으며 1월 오봉도와 용비어천가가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혼천시계 천상열차 분야지도, 보현산 천문대 만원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어릴 때부터 총명하고 성품이 어질었습니다. 백성들이 어려운 한자를 익히지 못해 글을 모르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궁궐에 청을 세워 가장 훌륭한 문화유산인 훈민정음을 창시하였습니다. 세종대왕의 생일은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5만원짜리 지폐입니다. 2009년 6월 23일 한국은행에서 최초로 발행하였습니다. 가로 154에 68cm의 목화 섬유로 제작되었습니다. 5만원짜리 지폐 앞면에는 조선의 문인, 화가 신사임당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으며 신사임당이 그린 충도수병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엄홍용이 그린 월매도, 이정이 그린 풍죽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신사임당은 율곡 이이의 어머니이십니다. 아들은 5,000원짜리, 어머니는 5만원짜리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글공부와 수놓기를 좋아하고 그림과 글씨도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덕분에 여성의 사회 활동을 제약을 받았던 조선시대에도 일찍 학문을 익히고 예술적 재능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아내와 어머니로서의 모범적인 생활을 보여줍니다. 엄격한 자녀 교육으로 아들 넷과 딸 셋을 모두 훌륭하게 키워냈고 남편인 이원수도 신사임당의 조언은 당쟁으로 인한 화를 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화폐 1,000원부터 5만원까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 나라의 화폐는 그 나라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돈의 값어치만 보고 돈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은 이 돈에 담겨 있는 진정한 우리의 역사의 의미를 한번 새겨봅시다. 그 나라의 화폐를 보면 그 나라의 역사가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만나고 매일 사용하고 있는 이 돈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캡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